자, 오늘 전학생이 왔는데 이름은 배석찬이고.
반갑다고 웃어라. 나 잊었어? 해봐. 여기 해보라고.
피고인은 의도를 가지고 영구적 상해까지 입혔습니다. 이건 결코 정당방위로 볼 수 없으며.
인정하나요?
살려주세요. 뭐 말하면 달라질 줄 알았어. 야, 소리 내지 말라니까? 어디 가려고?
더 이상 도망치기 싫다고요!
이 상어는 부레가 없어서 잠깐이라도 헤엄치지 않으면 가라앉아 죽어. 멈추지 마라.
세 명 모두 살해한 혐의로 수감 중인 정도현 선수가 대법원에 상고를 신청했습니다.
하, 씨발 살인자 새끼가 존나 착한 척하네.
형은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.
좋아, 가르쳐줄게. 대신 네가 날 이기면 여기 백박해. 안 되는 거 붙잡지 말고 포기해. 그것도 용기야. 야! 그만하라고! 뭐해? 묶어.
석찬아, 뭐 하나만 물어볼게. 왜 그렇게 나를 싫어했어?
야, 우솔아. 나 너 안 싫어해.
복싱 때려쳤어. 학교도 관두고. 왜 표정이 그래? 잘못했어.
차라리 죽여버리지 그랬어.
내가 진짜 미안해서.
아니지, 아니지, 효선아. 여기서 사과가 아니지.
기대해. 너 거기서 나오면 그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야.
성찬아, 내가 잘못했어. 성찬아, 성찬아, 내가 잘못했어. 성찬아!
잘 치네. 너 마음에 든다. 너 내 밑에서 제대로 한번 배워볼래? 지금보다 몇 배는 더 강하게 만들어줄게.
그러지 말고 얘기 좀 해봐. 어떻게 제꼈는지.
넌 아직도 그러고 살아?
잊지 마. 네가 누군지.
너 나랑 한번 붙지.
창고 뒤에서 보자. 오 일 뒤에.
제가 이기면 약속 지키시는 거죠?
이기면 뭐든.
힘 좀 더 쓰지.
목공반장 이원준이라고. 아, 씨발 저 몸 보이냐? 저게 다 돌덩이다, 돌덩이. 평소에 눈깔 관리만 잘해. 그럼 반은 먹고 간다.